오늘 성경 말씀은 미친 세상, 병든 세상도 문제지만 병든 세상을 바로잡지 못하는 무능한 현대 교회를 우리들에게 고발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생각해야 할 것은 귀신 들린 아이와 이 세상을 대조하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를 찾아보는 것이 오늘의 말씀의 요지입니다. 마귀의 전략은 진리를 말하지 못하기, 진리를 몰라서가 아니라 진리를 알면서도 말을 못해. 귀신이 들어가면 먼저 저기는 거꾸러져요. 거품을 흘려요. 이를 갈아요. 그리고 파리해져. 지금 이것은 이 세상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분노하고 뭔가 한이 맺혀서 격분한 미친 세상 같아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명심해야 합니다. 신앙생활의 독입니다. 혈기 부리는 것, 분노하는 것, 마귀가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 귀신이 들어가면 파리해져요. 파리는 피가 돌지 않고 그냥 죽어가는 거. 요즘 애들 보면은 파리해집니다. 아침 일찍 가서 저녁 늦게까지 공교육이 미치니까 사교육이 미쳤어요. 이런 아들을 데리고 온 사람이 누굽니까? 아버지잖아요. 아버지도 마음대로 아이를 제어할 수가 없어서, 할 수 없어서 데려온 거요. 소문 듣고 데려왔어요. 근데 제자들은 못 고쳐. 예수님께서 지적하는 거예요. 뭐가 문제인지. 오늘날 교회의 무능력을 야단치시는 거예요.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할 수 있거든 한번 해보십시오. 비꼬는 말투의 어투입니다. 예수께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이에 일어나.
예수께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이에 일어서니라.
일으키시니 부활 용어입니다.
이제 이 아이는 새롭게 살게 됩니다. 이 땅을 살면서 부활을 사는 거예요. 제자들이 던진 질문, 왜 이 미친 세상은 꼼짝도 안 하고 있답니까? 예수님의 대답입니다. 무디 목사님이 기도에 대해서 정의를 드렸습니다. 기도란 내미는 거지의 손과 같다. 기도 행위 속에 감추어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미친 세상은 예수님만이 약입니다. 거반 미쳐있는 사람들을 데리고 오십시오.